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 광고 전화, 대출 전화, 보이스피싱, 스미싱 등등 원치 않는 전화와 문자를 받게 되는데요. 그런데 한 번쯤 이런 생각 하지 않으셨나요? 아, 도대체 어떻게 내 번호를 알고 전화를 한 거지? 아, 도대체 어디서 내 정보가 유출된 걸까? 온갖 생각을 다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의외로 이곳에서 정말 많은 개인정보가 유출된다고 합니다. 정말 의외의 곳인데요. 그리고 이 정보들은 스팸이나 보이스피싱뿐만 아니라 스토킹과 같은 범죄로도 악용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몰랐던 내 정보가 정말 많이 새는 이곳, 특히 어떤 곳을 조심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오늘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분들께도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스마트폰 기술도 정말 많이 발달하고 세상이 빠르게 진화해 가는데 어떻게 스팸 전화 한 통 잡지 못하는 걸까요? 수년째 스팸과의 씨름을 하는데도 잡히지 않는 거 보면 사기꾼들이 대단한 건지 수사에 문제가 있는 건지 참 의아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스팸 광고 전화, 선거 전화, 심지어 스토커의 전화까지 이 전화들의 공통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모두 이곳을 통해 개인정보를 빼내갔다는 건데요. 그곳은 바로 주차장이었습니다. 어떻게 주차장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차량에 부착된 연락처를 통해 알아낸 겁니다. 얼마 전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불법적으로 개인정보를 수집한 사업자 4곳에 총 1,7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는데요. 이 중 한 업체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있는 차량 연락처를 무단으로 수집해 스팸 문자를 발송한 혐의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선거철만 되면 어디서 내 번호를 알았는지 선거 홍보 문자와 전화가 불티나게 오는데요. 이런 선거 홍보 또한 동네에 주차된 차량에서 번호를 수집하고 연락을 한다는 겁니다. 물론 지역단체 회원 명부 이런 걸 통해서도 개인정보를 몰래 수집하고 있지만 그것마저 여의치 않을 때에는 지역 아파트 단지에 주차된 이 차량에 있는 전화번호들까지 사진을 찍고 수집을 한다는 겁니다. 선거 홍보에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짓까지 한다는 거죠. 과연 유권자들은 그런 사람들을 뽑고 싶을까요? 정말 어이가 없고 소름이 다 끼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2019년에는 이런 사건도 있었어요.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젊은 남성이 오랜 시간 서성이는 거예요.
이를 수상히 여긴 아파트 경비원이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글쎄 이 남성을 잡고 보니 이 남성의 휴대폰에는 수백 대의 차량 전화번호가 찍혀 있더라는 겁니다. 왜 이런 짓을 했냐고 조사를 해보니 이렇게 찍은 사진을 본인이 직접 쓰는 건 아니고 이걸 갖다가 업체에 파는데 글쎄 전화번호 하나당 100원에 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대면 10,000원, 1000대면 10만 원에 개인정보를 팔아 넘긴다는 얘기죠. 이처럼 개인정보를 무슨 돈벌이 수단으로 가볍게 생각하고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의외로 많다는 겁니다. 심지어 차량에 부착된 전화번호는 더 큰 범죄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차량에 적힌 전화번호를 이용해 스토킹하는 범죄도 많다는 겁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쫓아가 집이 어딘지 알아내고 그 사람이 타는 차량을 통해 전화번호를 알아내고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는 거죠. 집도 알고 차도 알고 전화번호까지 아니 불안한 마음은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지난 2013년에는 그렇게 스토킹을 하던 한 남성이 여성이 자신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살해하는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물론 이건 아주 극단적인 사건이긴 합니다만 우리가 평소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그 주차 전화번호가 이렇게 나쁜 범죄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더 이상은 가볍게 생각해선 안 될 것 같습니다. 내 개인정보가 나도 모르는 사이 불특정 다수에게 노출되어 각종 범죄로 악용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러한 피해를 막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일단 주차 안심번호 서비스를 이용하는 건데요. 실제 시흥, 안산, 대구 등의 지역에서는 이 주민들을 위한 주차 안심번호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했었는데요. 프라이버시 콜이라는 업체와 제휴를 해서 연 이용료를 대신 납부해주고 시민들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의 경우엔 시청이나 구청을 통해서 서비스를 신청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직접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용료가 1년에 8,800원이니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그 밖에도 통신사 상품을 통해서도 이용할 수 있는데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T안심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050으로 시작하는 안심번호를 발급해주는데 상대방이 050 번호로 전화를 해도 내 전화로 연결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물론 이 서비스도 월 이용료 1,100원이 부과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데 제가 KT와 LG U+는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런 부가 서비스로 돈 나가는 거 싫잖아요. 그리고 그런 범죄자들 때문에 내가 왜 돈을 쓰며 고생을 해야 하나 억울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이건 안심번호와 같은 서비스는 아니고요. 스팸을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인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두낫콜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운영하는 서비스인데요. 물론 무료입니다. 네이버에 두낫콜을 검색하시고 홈페이지에서 수신 거부 등록을 신청하시면 광고 전화를 걸러주는 서비스인데요. 그런데 이것도 이미 적발된 스팸 번호만 걸러주는 것이기 때문에 100% 다 차단되지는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래도 저는 이 서비스를 신청하고 대출 전화가 안 옵니다. 꽤 많이 걸러지는 것 같으니 신청해 보시고요. 신청 방법은 제 지난 영상 우측 상단에 링크로 걸어둘 테니 클릭하셔서 이 영상을 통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범죄에 악용되는 주차 차량 번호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께는 부디 이런 일이 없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